다른 곳에서 헤매지 말자. 알뜰마켓 칠칠칠과 함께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을 확인하세요. 가볍게 지출하고 풍성한 만족을 얻는 아이템들. 절대 후회 없는 쇼핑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코닥 컬러 펀세이버 일회용 카메라로 소중한 순간을 간직하세요. 프레드폴 현상소 현상 스캔 서비스 포함 칠 퍼센트 할인된 삼만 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추억을 선명하게 기록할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코닥 필름 카메라 옐로우 Ultra F9, 감각적인 디자인과 놀라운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오만 이천오백팔십 원으로 특별한 순간들을 아날로그 감성으로 담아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코닥 데이라이트 일회용 카메라로 야외의 멋진 순간을 담아보세요. 팔백에서 서른아홉 컷 필름으로 더욱 풍성한 추억을 간직할 수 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할인된 특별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코닥 하프 필름 카메라 H35, EKTAR H35로 특별한 순간을 담아보세요. 지금 오 퍼센트 할인된 칠만 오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과 간편한 사용법으로 멋진 추억을 만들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코닥 미니샷 삼 레트로 즉석 카메라로 추억을 생생하게 사진 삼십팔 장과 함께 소중한 순간들을 간직하세요. 지금 바로 이 특별한 카메라.